어떤 친구들이었습니까? 늘 일 등을 하고 또 주변에 늘 칭찬을 받는 모범생들을 혹시 부러워했습니까? 아마도 우리 자녀들이 옆에 있어서 어, 확실하게 말을 못하겠지만 우리가 모범생들을 부러워한 것보다 어떤 친구들을 더 부러워했습니까? 앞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보다 뒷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을 혹시 더 부러워하지는 않았습니까? 왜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했습니까? 그 친구들이야말로 교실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늘 문화에 앞서 있는 친구들로 보였습니다. 가끔 그 친구들이 선생님들에게 반항을 하거나 또 등교를 늦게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또 마음대로 매점을 가는 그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그것마저도 멋있을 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흔히 오늘 이러한 친구들을 일진이다라고 부르는 친구들입니다. 학교의 학생들의 그 모범생들의 이름은 잘 모르지만 그 일진들의 이름, 누가 싸움을 잘하는지, 누가 또 친구들과 잘 어울리는지 그 이름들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그 학교 안에서는 그들이 연예인과 다름없었습니다. 저도 중학교 때 그 친구들이 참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 친구들 옆을 이 기웃거리는 모습으로 제가 살아갔습니다. 마침 그때 그 친구들에게 유행하던 춤이 있었습니다. 어, 브레이크 댄스라는 건데요. 예, 다들 알고 계시죠? 예, 현란한 발놀림과 또 물구나무 서서 여러 가지 춤을 추는 그게 이제 브레이크 댄스인데, 몇 번 제가 그 친구들 주변을 이 기웃거리니까 한 번은 그 친구들이 저에게도 같이 한번 춰보자라는 제안을 줬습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현란한 발재간을 또 보여주기도 하고, 이 물구나무 서가지고 이때껏 집에서 혼자서 연습했던 춤들을 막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열심히 춤을 췄는데 제가 이 한 동작을 잘못해가지고 넘어지면서 이 손가락 뼈가 부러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브레이크 댄스에서는 이 손이 중요한데 깁스를 하니까 이 그 춤을 못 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 친구들과 오랫동안 어울리지를 못했습니다. 학생이 그 본분에 맞게 공부를 하는 것이 자랑이어야 하지만 그 당시에는 공부를 하는 것이 자랑이 아니라 본분에 어긋난 일을 하는 것이 때로는 자랑일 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랑하는 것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대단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부러움과 또 그들처럼 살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학창시절이었습니다. 그것이 잘못되고 부끄러운 것이며 본분에 어긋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 시절이 지나가거나 아니면 그때에 조금 더 성숙했던 학생이라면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잘못된 시각과 마음이 학창 시절에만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또 부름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은 자들, 하나님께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자들의 결국은 영원한 죽음이며 또한 그 가운데서 언제나 소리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를 부러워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길을 잘 가고 있는 모범생들을 부러워합니까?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선생님께 반항하듯 하나님께 방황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들이 영원한 죽음에 놓일 것을 알고 있지만 때로는 그 사실이 너무 멀리 이후에 일어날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들을 하는 분들이 있죠. 아, 너무 일찍 믿음의 길에 들어섰구나. 죽기 일 분 전에 회개할 걸. 그들처럼 세상에서 큰 소리를 내며 원하는 대로 살아볼 걸 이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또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라고 하셨는데 우리의 눈에는 세상에서 지금 복을 누리고 있는 자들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께 반항을 하며 그 믿음의 길을 걷고 있지 않는 자들이 더 큰 복, 특히 물질의 복, 또 권력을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이 부끄러운 것인지 모르고 그들의 자랑이 부끄러운 것도 모르고 어느 순간 그들을 부러워하며 그들 옆을 기웃거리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이때 정신을 못 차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손가락을 부러뜨려서라도 제정신이 들게끔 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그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그날에 다른 사람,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다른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육 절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지금 이 세 구절에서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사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죄 가운데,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신 것을 모른 채 그들은 자유라고 말하며 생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모님에게 듣는 말 중에서 가장 무서운 말이 어떤 말인지 아십니까? 그래, 내 마음대로 해라. 이 말이 가장 무섭습니다. 예전에는 이러한 말이 그래, 너에게 자유를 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정말로 내 마음대로 하라는 그 부모님의 말 뜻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이제는 자녀대로 또 더 이상 너의 일에 신경을 쓰지 않겠다라는 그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한 표현으로서 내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녀들은 이 말을 듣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들도 그 의도를 알고 빌죠. 이제는 제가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잘못했다라고 곧바로 말을 한다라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해라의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나의 부모가 나를 신경 쓰지 않고 내버려 둔다라는 의미로서 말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말을 들으면은 무서움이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부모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 마음대로 해라라고 말하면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두려움으로 다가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마음대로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와의 관계의 단절에 두려움은 있지만 모르는 사람과의 단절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셨다라는 것은 그들과 전혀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놓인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사가 이십사 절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의 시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라고 시작됩니다. 그러므로는 앞의 내용을 정리하고 또 이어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즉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내버려 두셨다라는 겁니다. 이들의 특징을 이십사 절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이십오 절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살아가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결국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마음의 정욕을 더러움이라는 것과 연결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고 청결하지 못하고 더러운 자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마음이 청결하지 못하고 마음의 정욕대로 마음이 더러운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없으며 또 하나님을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물 중에서 하나를 택하여 그것이 자신을 보호하여 주고 그것이 자신에게 복을 줄 수 있는 신이다라고 하며 섬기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사가 나오는 것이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의 시작은 이 때문이다라는 그 결과적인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즉 마음의 정욕에 따라서 더러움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우상을 섬기는데 그 우상을 섬기는 것이 그들의 욕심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욕심을 부끄러운 욕심으로 표현하고 말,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섬긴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우상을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에게 있는 그 욕심을 충족시키기 위하여서 자신의 유한성, 부족, 그 한계를 알게 되어서 자신을 초월하는 그 어떠한 것에서 그 욕심을 충족시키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욕심을 채워줄 것으로 생각하고 우상을 섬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우상을 만족시켜야지만이 그 우상에게 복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서 음란, 쾌락적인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상들을 기쁘게 하려는 그 모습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축제, 페스티벌 이러한 것들의 시작은 다 우상을 위하여서 시작된 것들입니다. 또 바울 당시의 이방 종교들의 모습 중에는 하나는 그 자신을 섬기는 신 앞에서의 성행위를 통하여서 그 신을 즐겁게 해주자 이러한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모습을 보고 신들이 즐거워하여서 우리들에게 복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또 그러다 보니 자신들도 그 쾌락에 젖어서 어, 자신들이 그 쾌락을 누리는 것처럼 신도 동일하게 이 즐거움을 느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그들의 신전에는 남녀의 성행위뿐만 아니라 남자와 남자 그리고 여자와 여자의 그릇된 모습들이 넘쳐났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신들을 위하여서라고 말을 했지만 결국에는 자신들의 음욕과 쾌락에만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어떠한 것입니까? 에베소서 오 장에서는 아내와 남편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라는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입니까? 이 행복한 가정을 위한 교훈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하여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이어지는 본문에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아내와 남편에 대하여서 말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결혼이라는 것이 단지 남녀의 사랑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결혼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모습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어, 나이가 오래 찼으니 우리가 정으로 살아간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우리들의 가정에서, 우리의 결혼 생활에서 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이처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은 부끄러운 욕심을 따라 마음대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욕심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이 이루어짐을 보는 자들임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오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사는 이십팔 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고 마음의 정욕대로 부끄러운 욕심에 따라가는 사는 사람들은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 마음에 내버려 둠을 통하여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이어서 바울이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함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멘.
합당하지 못한 일을 잠깐 하거나 또 어쩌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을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을 하고 끝을 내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자신들의 끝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이 행하는 그 일들이 옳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옳다라고 말하는 것은 서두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자랑하는 것이고 그들이 자랑하는 것을 부러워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에 대하여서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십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무엇을 전하고자 합니까? 복음을 전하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지금 이 이야기들을 길게 하고 있는 것이고 이 복음을 전함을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일 장 십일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견고한 믿음, 굳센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기 위하여서 지금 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더욱더 굳센 믿음으로 자라가기를 바란다라고 이 말들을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전하고자 하는 복음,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세워진 그가 이토록 전하고자 했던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앞선 본문인 육 절과 칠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지금 그가 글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는 무엇과 구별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 마음의 정욕과 부끄러운 욕심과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성, 그 상실한 마음에 그대로 내버려 두신 자들과 구별된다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지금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곳에서 건짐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도 마음의 정욕에 이끌려서, 부끄러운 욕심에 이끌려서, 또 상실한 마음에 이끌려서 죄 가운데 죽어 있었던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라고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받아서 성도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을 지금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고 자신을 자랑하고 살아가는 그 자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바울이 지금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분명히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누구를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자들, 자신의 소리를 높이 올리는 그 자들을 부러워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들과 구별된 자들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죄 가운데 내버려둔 자가 아니라 복음으로, 그리스도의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다. 이것을 기억하여서 너희는 온전한 믿음으로 더욱 자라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 로마서의 서두에서 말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죽어있던 나 스스로가 그곳에서 걸어 나온 자들이 아닙니다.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자, 구별된 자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밝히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정욕을 따라 더러운 마음을 가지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부끄러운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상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삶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충만한 마음으로 불같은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과 구별되었다라는 것이 단지 몸만 구별됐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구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의 자랑에 눈과 또 귀와 마음을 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곳에 오랜 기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눈과 귀와 마음이 자연스럽게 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죄의 본성을 쳐서 더욱 정결한 마음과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리고 불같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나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과 완전히 구별된 그 믿음의 삶을 온전히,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계속해서 초보적인 믿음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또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정말로 누림을 통하여서 더욱더 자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성도로 부름을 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자들을 부러워하며 그들의 자랑을